실크로드 선상에 있는 주요 대학들의 모임이죠. 세계 실크로드 대학연맹 두 번째 총회가 오늘 서울에서 있었습니다. 경상북도가 마련한 행사인 만큼 경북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창구가 될 것 같습니다. 박흔식 기자입니다.
세계 실크로드 대학연맹 총회가 세계 오십 개 대학 총장과 학생들이 참석한 가운데 연맹 의장 대학인 한국외국어대학에서 개막됐습니다. 총회에서 대학들은 상호간 공동학점과 공동수업을 통해 학위를 주고 학생과 연구원을 교환하며 실크로드 학을 공동연구하기로 상호협정서를 체결했습니다. 또 실크로드 종주 탐사 등 공동사업을 추진하고 본격적인 조직 구성과 운영을 위해 인적 재정 지원에도 힘쓰기로 합의했습니다.
실크로드 대학 연맹의 취지인 인류 공영과 세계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취지를 실현해 나갈 것으로 믿습니다.
참가 대학들은 무엇보다 인류 문명에 큰 영향을 끼친 실크로드 재조명과 공동연구, 지역 발전 모델 창출에 큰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Uh, meet uh, people in, in Vietnam and also the academia in Vietnam can share with other universities along the Silk Road network to respect the values and.
경상북도의 실크로드 프로젝트는 비단길, 바닷길, 철도길, 실크로드 국가와의 네트워크를 구축해 궁극적으로 교류 협력을 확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실크로드 대학연맹에 이어 산하의 대학총장협의회 등 세 개의 국제기구도 설립한다는 계획입니다.
옛 우리 선조들이 갔던 실크로드의 길을 또 젊은 대학생이 주역이 돼서 함께 세계 문화의 길을 넓혀 가기를 기대를 합니다.
연맹 측은 내년 총회를 베트남 호치민시에서 개최하기로 해 호치민 경주 세계문화 엑스포를 비롯해 경상북도의 실크로드 문화 대장정이 한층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흔식입니다.